혹시 상견례 자리에서 모욕을 당해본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며느리의 한마디가 분위기를 뒤집은 이야기입니다. 상견례 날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직업을 듣자 얼굴이 굳었습니다. 미용실 원장이라니 우리 집안과는 어울리지 않는다. 그 말에 상견례 자리는 얼어붙었고 며느리의 자존심은 산산조각 났습니다. 아들은 침묵했고 분위기는 점점 최악으로 흘러갔습니다. 하지만 며느리는 고개를 들고 차분히 말했습니다. 저는 제 힘으로 두 개의 가게를 운영하며 직원 여섯 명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그 순간 신랑의 아버지가 박수를 치며 말했습니다.
이 정도면 내 며느리로 충분하다.
주변은 술렁였고 시어머니는 얼굴이 붉어졌습니다. 그날 이후 며느리는 더 이상 작아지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도 부당한 말 앞에 당당히 자신을 보여주세요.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